그런 제품들이 별로가 아니라 그런 데까지 돈 쓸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평소에 아무 데도 안 바르더라도 요런 데,
음. 음. 음.
요런 데는 조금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머리를 묶고 들어왔습니다.
<laughs>
남들은 점 하나 찍고 오는데 저는 머리를 묶고 들어왔습니다. 아니, 머리가 이렇게 길어본 적 있어?
네. 아, 저 없어요. 저 항상 단발병 너무 심해가지고.
정말? 어, 진짜? 아니, 나도 평생을 이렇게 살았다니까?
음. 아, 진짜요?
어, 근데 지금 이렇게 머리를 기르고, 네, 여러분들한테 좀 인사를 드리고 있네요.
<laughs>
네네.
약간 만인의 고민, 이제 무릎 팔꿈치부터 시작해서 막 피부착색 있잖아요.
음, 음, 음.
흑무릎, 흑꿈치 이러면서. 네.
근데 나는 흑무릎이랑 흑꿈치보단 겨드랑이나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네. 아, 겨드랑이도 진짜 진짜 사람들 엄청 고민이죠.
그쵸, 그쵸.
그래서 이런 피부 착색들에 대해서 어, 좀 진짜 꼭 이거는 해봐라 하는 게 좀 있으실까요?
응. 어. 아니, 우리 지난번 편에 혹시 그게 편집해서 올라왔나?
음. 어떤 거죠?
<laughs> 눈썹 칼로
아, 더마, 더마 플래닝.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더마플래닝 있었잖아. 근데 더마플래닝 편을 보시면 제가 매일 같은 강도의 자극을 주면 거기가 색깔이 어떻게 된다고 했어.
맞아요. 음. 네. 아, 이렇게 직, 맞아요, 저, 저, 맞아요.
진해진다고 얘기를 했지. 그러니까는 눈썹 미는 그쪽 부분은 사실 요 눈썹 이런 데는 피지선이 별로 없기 때문에 피지가 나와서 막 그렇게 여기가 이렇게 까무잡잡해지고 이런 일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눈썹 칼로 요런 데 많이 쓰고 그러는 거는 여기는 이제 피부도 입가는 엄청 얇고 이러니까 내가 이제 그런 식의 이슈가 생긴다고 했잖아.
음. 네. 음, 그쵸, 그쵸. 마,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요런 데, 지금 요런 데 말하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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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요런 데 아니면 또 어디야?
뭐 겨드랑이 막, 그 무릎.
겨드랑이, 겨드랑이, 그 다음에 무릎 이런 데. 근데 이제 무릎 이런 데도 깔끔해지는 사람들의 특징을 잘 봐봐라.
네.
그렇게 무릎으로 기어다닌다?
아, 맞아요.
그렇지 않아?
맞아요, 맞아요.
이것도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재고, 대고 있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잖아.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근데 이거는 사실은 추가적인 내용이야. 추가적인 내용이고 다른 것들로 따져서 얘기를 해보면은 한 가지 포인트가 있어.
뭐죠?
바디도 똑같이 보습이 필요한 스킨이거든? 근데 봐봐라.
아요.
여기가 까매진 다음에 그때서부터 뭔가를 바르고 색깔을 지우려고 하잖아.
맞아요.
그래서 뭔가 발라서 지워지는 색깔이 없어지는 그런 식의 제품들이 거기에 각질을 야들야들하게 해주고 되게 강한 성분들을 집어넣어.
아,
여기는 피부가 두껍다라는 가이드 하에.
아, 그거.
그러니까 이미 생겨버린 착색인 거잖아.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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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 이거를 이거 전문 제품이라고 따져서 본다면 아까 내가 말했잖아. 조금 강하고 그 다음에 각질을 녹일 수 있는 뭐 무슨 산성분이 좀 들어있고 이런 제품들이 주요 많단 말이야.
음, 맞아요. 음, 뭐, 뭐.
그래서 이런 제품들을 다른 데 바르지 말라 그런 얘기도 되게 많이 하잖아.
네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화장품 바르고 나서 손에 남은 거 있지.
네네.
습관적으로 좀 발라줘.
아, 이렇게, 이렇게 간단한 방법을.
겨드랑이도.
어, 그쵸, 그쵸.
그러니까 손에 남은 거 겨드랑이 이런데, 그리고 더 나아가선 바디의 보습이 그래서 진짜 중요하다라는 얘기야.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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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니까는 이거를 나는 이제 그 전문 제품이 있을 순 있지.
아,
근데 굳이 그거를 우리 이십 대 친구들이 그런 거에 돈 쓸 필요가 있을까?
음. 음. 그쵸.
그렇게 할 거면은 나는 살아, 차라리 세상을 더 알게 하는 문화생활에 돈을 더 쓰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쵸. 아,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자극을 지속적으로 주는 부위는 당연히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왜 짜던 데 계속 짜면 거기만 여드름 흉터 착색 좀 심해지는 것처럼.
음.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 제일 좋은 건 팔 개고 있는 거 사실 별로 좋지 않잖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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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그리고 무릎 기어다니면서 뭐 할 일 없잖아.
아, 맞죠, 맞죠.
그러니까 뭐 무릎 기어다니는 일 있으면 보호대 같은 거 차고 이런 식으로 조금 생활 습관을 잡아주면 되는 거지, 이런 식의 제품들을 일부러 바를 필요가 저는 절대 없습니다.
어, 그렇죠. 음. 아.
그러니까는 바디크림 바를 때 다른 데는 안 바르더라도 무릎 이런 데는 발라줘.
음. 아.
그 다음에 이렇게 팬티 라인.
아, 맞아요.
팬티 라인도 까매지는 게 팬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잖아.
진짜.
자, 하루 종일 자극이 되니까 이십사 시간이 뭐야.
아, 이렇게 뭐 마, 자극, 그래서, 어.
죽을 때까지 빤스, 빤스 입다가 죽잖아.
그죠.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래요.
음, 음, 음,
내가 백 번 양보했어요. 이십 대 친구들, 음, 이십 대 친구들 뭐 바디크림 바르는 거 힘들어.
음.
그러면 그런 데만이라도 발라요. 여기 겨드랑이.
아, 그쵸.
겨드랑이는 바르고 이렇게 조물조물 해주는 것도 너무 좋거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서해부 요런 것들만 조금 발라주면은 월등히 좋습니다.
아, 음, 아, 아,
여러분들 왜 궁뎅이에 동전 파스 모양으로 궁뎅이에 거기에 착색이 되겠어?
<laughs> 그쵸.
평생 앉아있으니까 그런 거잖아.
아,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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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살이 없고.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런 데가 살이 없잖아요. 이런 데는 아무리 누르고 있어도 괜찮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런 내용을 보면은 그런 제품들이 별로가 아니라 그런 데까지 돈 쓸 필요가 없어집니다.
음, 그쵸.
그래서 평소에 아무 데도 안 바르더라도 요런 데,
음, 음, 음.
요런 데는 조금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laughs> 네.
어떠신가요? 이 정도?
아, 오늘도 한 가지 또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는 이게 이렇게 돼서 어 맞아 맞아 나 여기가 시커먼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나 여기도 시커먼 것 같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어, 인생에 그거 말고도 풍파는 정말 많다.
<laughs> 아, 그쵸.
예, 쓸데없는 걸로 그렇게 <laughs> 이고지고 풍파를 이고지고 살 필요가 없습니다.
없다.
여러분들은 오늘도 이렇게 우문현답으로 인사를 드리고요.
응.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우.